반갑습니다, 여러분. 수국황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이 3월달이 되면은요, 이제 이사철이 이제 시작이 되고요. 그다음 이동이 시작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또 몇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사철이 되다 보면 집도 알아볼 것이고, 또 그리고 어떤 집이 가장 나하고 잘 맞을지, 아니면 또 그 집에 가서 또 안 좋은 일은 발생하는 건 아닌지, 자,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이 몇 가지 좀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수국황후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이사를 딱 가기 전에 보면 우리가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일단은 집이 너무 이렇게 골지면 안 돼. 골진다라는 뜻은 뭐냐면은요, 이게 골목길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집이 뭐 아무리 뭐 요즘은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골목길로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다 뭐 아파트만 사는 건 아니잖아요. 빌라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단독도 있을 것이고. 자, 이랬을 때 일단적으로 집에 이렇게 벽면 쪽에 이렇게 금이 가 있는 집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수국황후도 이렇게 이제 신당을 하다 보면 이렇게 살아본 결과, 이게 집에 금이 가 있는 경우는요, 꼭 집안에 부부끼리 싸움이 난다거나, 아니면 뭐 자손이 아픈다거나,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집안에 좀 우환이 낀다거나, 좀 요런 부분이 꼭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이제 집을 금이 간 집을 좀 어떻게 좀 이거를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뭐 월세를 주든지 전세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메꿀 수가 있어. 금이라는 것은 솔직한 예로 다 깨부셔갖고 그걸 어떻게 합니까? 그렇지만 이 요즘은 이렇게 빠데처럼 이렇게 해갖고 메꾸는 게 있더라고. 그런 걸로다가 해서 그래도 이왕이면 봤을 때 사람이 그게 안 보면 신경이 안 쓰는데 계속 보면 거기만 이렇게 자꾸 집중적으로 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달력 같은 것도 걸어놓고 막 액자도 해놓고 막 했는데도, 솔직히 신경 한번 이렇게 처음에 딱 이렇게 보고 난 후라 그런지 몰라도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. 그리고 또 사실적으로 아무리 내가 이렇게 비방을 막 쳐보고 뭐 이런 거를 해보고 막 부적도 써보고 해도 그런 집은 꼭 뭔가를 잃고 나와요. 뭐 금전을 잃고 나온다던가, 아니면 뭐 정말 사람을 잃고 나온다던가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. 내가 이제 계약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진짜 남의 집 사시는 분들 이런 거 진짜 중요해. 예를 들어서 주인이 삼재에 처해 있어. 삼재나 막 진짜 아홉수, 삼재 아홉수에 처해 있거나, 아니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사주팔자가 굉장히 센 사람들이 있어요. 보면은 뭐 3월생, 뭐 3월인데 예를 들어서 3월 12일생 뭐 이럴 때 우리가 2라는 숫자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사람들이요, 굉장히 팔자가 좀 센 사람들이 많아요. 전문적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고요.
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이라던가 아니면 뭐 장사를 한다고 하면은 뭐 어느 분야에서 뭐 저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도 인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학문이 길어야 되고요. 또 학업이 이제 굉장히 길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다 채우지를 못한 분들, 그런 분들이 많아. 그래서 자기 재주라던가 아니면은 뭐 끼라던가 이런 것으로다가 이제 생계를 이제 이어나가고 있죠. 근데 이런 분들이 가만히 보면은요, 돈 없이 살지는 않는 것 같아. 돈이 없으면 못 살아. 숨 막혀서 못 살고, 아니면 자신이 뭐 돈을 못 번다 하면 뭐 주변에서 번다던가, 뭔가가 그런 게 있겠죠. 그래서 자, 이사를 갈 때, 자, 동쪽, 서쪽, 남쪽, 북쪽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과연, 아, 동쪽이 좋나요? 서쪽이 좋나요? 막 이런 질문들을 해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. 우리가 들어가는 현관문이 있잖아요. 그 현관문에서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어. 그 스마트폰에서 여러분들이 그 어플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요. 과연 이 방향이, 문 방향이 이제 어느 방향인가를 정확하게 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의 생년월일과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 생년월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름도 중요하더라고. 그 집에 이제 문패를 걸고 계약을 거는 사람의 이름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이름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아시고서는요, 제가 봤을 때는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집안에 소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는 집이 있어요. 주변에 뭐 공사를 한다거나 뭐 요즘 도시가스 공사 뭐 아니면 무슨 공사 뭐 많잖아. 그러니까 땅을 막 파대고 있는데 그런 데는 웬만하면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이삿짐이 들어갈 때 옆에서 공사를 하거나 뭐를 해버리면 집안이 터가 들썩거려 가지고 자칫 물건이 들어가면 동이 튼다고 그러잖아. 동턴다고 그러잖아. 그러니까 터에다가 이게 동터가 나면은요 굉장히 안 좋아요. 아무리 노력을 해도 부적을 써도 이거는 힘들더라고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계약이나 이제 이런 거를 하실 때 보시면은요, 가장 중요한 게 있어. 절대적으로 금전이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대출이 너무 센 데 있잖아. 대출을 너무 세게 해가지고 돈이 막 부족해. 그런데 막 대출을 막 이만큼을 해서 가야 돼. 이런 데는요, 솔직히 저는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런데 들어가서 정말로 자신이 정말 빵빵한 직업에 빵빵한 어떠한 집안이라면은 상관이 없겠죠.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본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이거는 많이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거의 다 집주인의 그런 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뭐 집주인이 조금만 뭐 어렵다, 형편이 어려워서 예를 들어서 뭐 대출금을 많이 끼고 있다 이렇게 나온다면은 그 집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
우리는 그런 것 같아. 이렇게 막상 이제 이사를 한다거나 이동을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때 보면은요, 급한 마음에 많이 결정들을 해요. 갑자기 나 이 집이 싫어졌어, 이 터가 싫어졌어, 뭐 이 가게가 싫어졌어, 뭐가 싫어졌어, 이런 부분에 너무 기분에 휩싸여 가지고 갑자기 마음이 붕 떠버리면 사실 제대로 알아보지를 못하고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3월달은요 이사철이라고 그랬죠. 자, 이사철이고요. 그리고 절대적으로 이사를 이렇게 가시기 전에요, 집 안에 있잖아요. 집 안에 물건 중에 쓸데없는 것들 있잖아. 그런 거 굳이 싸갖고 가지 마시고 버릴 거는 한 번에 딱 버리시고요. 이사 간 집에서는 새 물건을 들어오실 때 이사를 가시고 난 후 일주일이 지난 후에 물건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. 뭐든지 새로운 물건이 들어올 때는요, 이건 그 터에 옮긴 후에 일주일이 지난 후에 들어오는 게 좋은데, 대부분 가게라던가 뭐 이사 가면은 대부분 짐하고 같이 들어오잖아요. 새 물건하고. 근데 이게 새 물건하고 전에 있는 물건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이런 기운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시고, 특히 좀 거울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거울이나 이런 것들은요, 웬만해서는 거실 쪽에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. 방이 좁아갖고 거실에다가 뭐 이제 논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거실에다 전신 거울 놓지 마시고요. 웬만하면 조그만 뭐 골방이라도 조그만 방이 있으면 그런 방에다가 그냥 놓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. 그리고 또 보니까요, 이삿짐을 이렇게 집을 먼저 들이시기 전에요, 우리 이렇게 무당들이 항상 이야기해요. 보면 뭐 예를 들어 밥솥을 먼저 집어넣는다던가, 근데 밥솥을 뭐 그냥 밥솥을 집어넣을까 하지만 밥솥에다가 쌀 있잖아요. 쌀하고 그 다음에 돈 3만원 있잖아. 만원짜리 3장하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 집안에 가서 금전의 어떠한 손실이나 이런 것도 또 막을 수 있다라는 그런 속설도 있습니다. 뭐 어떤 분들은 뭐 주걱을 갖다 놓으시는 분도 있고, 그리고 또 자기가 삼재 처하거나 아홉수에 처하거나 뭐 일곱수 성주운이 처했다 이런 분들은요, 밥 주걱 있잖아. 밥 주걱. 이렇게 밥 주걱을 그 현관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. 현관 들어가면 현관에 뭐 문턱이 있어요. 그 문턱에다가 먼저 밥 주걱을 이렇게 던지세요. 던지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것도 좋고요. 그리고 또 집 안에 보면은요, 화장실 있잖아. 화장실에 보면은 변기 금감대 있잖아. 이런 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그거를 고치고 들어가다, 만약 정이 돈이 없어갖고 이거는 뭐 고칠 수도 없다, 주인이 고쳐주지도 않는다, 뭐 내가 고치기도 힘들다 하신다면은 아까도 말씀했다시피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웬만하면 집안에 들어가셔가지고 못질, 왜 우리가 못질 많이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. 근데 전반적으로 다 보면은 요즘은 뭐 집에 못질 하게도 안 돼 있어요. 뭐 붙이는 거나 뭐 붙이지. 근데 이게 우리가 보면은 이제 TV를 그 TV 다이를 걸잖아요. TV 다이를 걸 때 그냥 가장 자기 자신한테 안 맞는 쪽이 있어요. 그런 쪽은 피해서 구멍을 뚫으셔갖고 TV를 걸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개개인이 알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을 하시면 그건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또 생년월일이나 아니면은 뭐 태어난 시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. 필요는 없고, 근데 이제 생년월일에 따라서 이제 기운이 있거든. 이제 내가 이사를 해야 되겠다, 이동을 해야 되겠다, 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또 수국황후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이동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달에 이동을 하시면요, 결국은 자신한테 손실이고 손해가 따라요. 그리고 몸이 아픈다거나 아니면 뭐 집안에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떤 부분들이 발생을 하고 금전적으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. 이런 분들은 3월 달에 지금보다는 좀 나은 집이 있다면 이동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안 좋은 터는 빨리 뜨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게 수국황후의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